코로나19 감염증 확산으로 인한 소상공인 지원 방안에 대하여 질의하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불철주야로 방역을 위해 너무나도 헌신적으로 고생하시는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또 이통장님, 부녀회장 회원님, 그리고 각계각층의 단체장님과 자원봉사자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국에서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여주만큼은 여러분들의 방역에 예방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여주시에서는 확진자가 나오지 않도록 철저히 예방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여파로 여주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확진자는 없어도 여주시 전체 상가들이 붕괴가 목전으로 다가오고 있는 양상입니다. 제 임대계약이 다가오면 재계약이 없이 지금 물밀듯 빠져나가는 현상입니다. 여주시 임대료 업계에서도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해주고 고통을 분담하기 위해 착한 임대료 인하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우리나라 경제가 불안한 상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소상공인과 자영업계가 더 큰 위기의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확산되면서 상가에는 물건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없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영업, 도자기, 택시업계, 학원 등 여기에 긴급 재난구호, 생계비 지급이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주형 생계수당을 긴급 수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소상공인들이 한 달간 장사가 안 되면 수많은 고정지출이 빠져나가는데 그 수입이 제로인 상태에서 살 길이 막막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희망이 없고 맥빠진 상태라고 합니다. 여주 지역 주민들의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이 멈췄기 때문에 휘청거리는 경제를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힘든 수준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무너지는 경제 기반, 선제적 비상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경제 기반이 무너지고 있어 민생이 위협을 받고 있고 지역 상가에 가보면 손님이 없어 거의 철시한 상태입니다. 식당에는 낮에 직장인들 일부 손님만 있고 저녁 때는 거의 빈 식당입니다.
갈수록 하루하루 손님이 없어 빈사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가뜩이나 민생 경제가 어려웠었는데 코로나19로 인해 소상공인들이 직격탄을 맞으면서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주시청도 구내식당을 당분간 잠시 멈추고 지역 내 식당을 이용할 수 있도록 공직자들이 착한 손님이 돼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착한 임대 인하하시는 분과 공직자들이 동참해 착한 손님들이 되어주셔서 이 절박한 상황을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어려운 자영업자, 도자기업계, 택시업계, 학원 등 긴급 구호 생계비 지급을 한 달에 50만 원씩 두 달간 100만 원을 지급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한 재난 극복, 긴급 재정 지원을 실시하여 멈춰선 지역 경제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최소한의 마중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시장님 적극적인 관심과 책임 있는 부담 의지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위기에 처한 시민들이 빠른 시간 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시장님의 결단을 요구합니다. 여주시의 지역 골목 상권, 자영업자, 도자기, 택시업계, 학원 등이 살아야 할 여주 시민이 행복하게 함께 살 수 있고 지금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봅니다. 코로나19 사태라는 비상상황에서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는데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사람 중심 행복 여주를 체감할 수 있는 정책과 결단에 시장님께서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방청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